안녕하세요. 날씨온 정혜경입니다. 여름이 끝나갈 무렵 뒤늦게 전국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고 나면 집안 구석구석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데요. 비온 뒤 곰팡이 퇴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선풍기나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옷장과 수납장을 말려주는 게 좋은데요. 또 햇볕이 미치지 않는 부분을 진공청소기로 잘 말리게 된다면 먼지나 진드기 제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앞으로 한 달간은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날이 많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 정보 함께 보시죠. 구월 팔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한 달간의 날씨 전망입니다. 구월 팔일에서 십사일 사이에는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동풍기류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남부지방에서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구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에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때가 많겠는데요. 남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올 때도 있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는 고기압과 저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겠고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오일까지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겠는데요. 기온은 평년보다 높거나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거나 비슷하겠습니다. 일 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